이십 세기 오늘날의 우리 현대인들이 이 개인의 삶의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풀기 위해서 제일 많이 들여다보는 게 라캉이 아닐까. 이성? 이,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얘기하면 이성이지. 인간은 이성적으로 사유할 수 있는데 동물은 본능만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라캉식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상징계예요. 상징계. 이 상징계는 실제를 가리키지 않아요. 어? 이게, 이게 중요해요. 상징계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냐면 사랑에 빠지고 나서 딱 보면 어, 그 자체로 나에게 아름다운 그녀 이러면서 딱 새로운 의미로 딱 봉합이 되면서, 응? 다시 보이는 거예요. 그게 상상계 속에서의 그녀의 아름다운 그녀. 영원히 만족이 안 돼요. 왜? 원초적으로 불가능한 만족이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엄마 뱃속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그 완벽한 만족을 실현할 수가 없잖아요. 완벽한 세계로 우리가 딱 조직해서 매트리스를 해놨는데 그랬더니 인간들이 자꾸 죽더란 말이죠. 응? 뭔가 부족하고 결핍되어 있는 이런 구십 년대 수준의 세계로 만들어놨더니 인간이 살더라. 인간은 뭔가 결핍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에크리라는 책이 과연 라캉한테는 그 어떤 중요성들이 있는가. 라캉은 소쉬르의 그 어, 기호론을 자기식으로 변형을 해서 시니피앙 논리를 만들어내고 이 시니피앙 논리에 의해서 무의식이라는 걸 다시 설명을 합니다. 이 시니피앙 논리는 프로이드한테는 없었던 부분이죠. 근데 특히 그 당시 국제정신분석학회는 이 자아라는 것들을 강화하는 게 정신분석의 목표여야 된다, 이런 생각들을 강하게 가졌어요. 실제로 사실은 이건 굉장히 단순한 말인 것 같지만 굉장히 백팔십 도를 뒤집는 말이에요. 무의식은 원초적인 것도 아니고 본능적인 것도 아니고 바로 상징계. 무의식은 대타자가 말 그대로 욕망하는 욕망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대타자에 대한 욕망이다라는 뜻도. 그렇기 때문에 말하면 생물학적으로 남녀 성차가 나타나는 것보다 남녀의 성적 포지션이 더 중요하다는 게 라캉의 성차 이론의 핵심인 거죠. 사실 실재계라는 게 없으면 라캉 이론은 굉장히 재미가 없는 이론이에요. 전형적인 구조주의 이론이니까 뭐 우리가 심각하게 뭐 이렇게 고민하고 배우고 할 그런 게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위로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어떤 빈 공간을 유지하는 전략, 이게 히스테리의 전략이죠. 그래서 히스테리의 특징은 여성성하고 연관되는데 이 말이 여자들이 히스테리에 걸린다는 이런 식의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여잔가 남잔가라고 질문을 던지는 게 히스테리죠. 동일시를 보니까 이제 분석을 깨면서 나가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프로이드가, 프로이드가 이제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 도라의 사례는 실패한 분석이었다. 지금 실패했지만 역설적으로 굉장히 많은 역전이라든지 여성성과 히스테리의 문제라든지 많은 문제거리를 이제 남겨줬기 때문에 물론 이제 <laughs> 어려워야 되는 거죠. 쉽게 저 이해를 해버리면 라캉이 이제 그림을 잘못 그렸거나 그 상상계적인 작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접근을 하시는 거고.